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분갈이 영상이 아니라요, 저 혼자 진행하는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오늘 혼자 진행하는 영상 중에서도 저는 최초로 찍는 영상입니다. 전에 오빠가 유튜브를 할 때는 몇 번 찍었었다고 들었었는데 오늘은 제가 그 바통을 이어서 찍어보려고요. 오늘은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 전에 심었던 아이들 어떻게 잘 적응해서 살고 있는지, 얼마나 많이 컸는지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많은 아이들을 한 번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몇 가지 아이들을 선정해서 보여드리려고 준비해 놨습니다. 여러분들 전에 심었던 아이들 어떻게 잘 살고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그래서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많은 사랑해 주실 거죠? 그럼 오늘 아이들 보러 바로 가볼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는 바로 요 친구인데요. 여러분들 혹시 요 친구 어떤 아이였던지 기억하시나요? 요거 여러분들 향기 다네의 여왕인데 아빠랑 4달 전에 분갈이 했던 바로 그 친구예요. 그때 분갈이를 하고 났는데도 잎사귀도 축축 처져 있고 아무 이파리가 없어가지고 너무 볼품이 없었던 그 친구인데 이게 4달 만에 이렇게나 많은 머리를 냈지 뭐예요. 이 친구 너무 많이 변화해가지고 너무 신기해서 이 친구를 첫 번째로 데리고 와봤어요. 전에는 겨울이라 그런지 이파리도 다 시들어가지고 정말 이게 분갈이 한 게 맞나 싶어서 썸네일도 이게 분갈이 한 게 맞나요? 했던 바로 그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한눈에 봐도 상태가 정말 많이 좋아졌죠? 이 친구는 전에 말씀드렸던 향기 다네의 여왕이라서 꽃이 피면 하얀색 꽃이 피는데 향기가 정말 좋고 알뿌리 식물이어가지고 이 친구 요렇게 이파리 있잖아요. 이파리 하나를 심어놓으면 놀랍게도 알뿌리가 생겨서 뿌리가 생긴답니다. 굉장히 재생력도 대단하고 생명력도 대단한 친구예요. 자, 요렇게 제가 지금 요 친구한테는 꽃이 없어서 꽃 사진은 영상으로 첨부를 할게요. 짠! 정말 상태가 말도 못하게 좋아졌죠? 같은 아이인지 의심이 될 정도라니까요. 자, 요렇게 푸릇푸릇 생명력이 와, 아주 한가득 차 있습니다. 너무 싱그럽죠, 여러분들? 이 친구 정말 봄을 맞아서 자기가 봄이 왔다는 걸 몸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친구예요. 짠! 요렇게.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리면 뿌리가 감자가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이게 화분에 들추면 감자가 정말 수십 개가 있더라고요. 아주 신기한 친구랍니다. 알뿌리가 굉장히 귀여워요. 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 친구 첫 번째 엄청난 변화를 겪은 향기 다네의 여왕이었습니다. 짠! 다네의 여왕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는 바로 요 친구. 여러분들 요 친구 페리도트죠. 요 친구는 꽤 옛날에 심은 친구라서 기억을 하실란가 모르겠어요. 요 친구는 제가 찍을 때가 아니라 저희 오빠가 유튜브를 맡았을 때 찍었던 친구인데요. 제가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무려 1년 7개월 전, 횟수로는 2년차가 된 그 친구더라고요. 22년 10월에다가 심은 건데 요 친구가 벌써 요만큼이나 컸어요. 그때 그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요 친구는 머리 하나짜리를 하나하나 키워가지고 요만큼까지 컸다고 합니다. 요 친구는 페리도트 합식을 한 친구인데요. 재배동에서 잔뜩 키워다가 아빠가 합식을 하신 거라고 하셔요. 자, 요게 요렇게 상태 지금 너무 좋고 색감도 예쁘게 입고 있어서 정말 미모 최상인 그런 친구죠. 자, 요렇게 머리 너무 풍성해졌죠, 여러분들. 1년 7개월 만에 이 친구가 요렇게 변했답니다. 짜잔! 여기 밑에 있는 이 친구들이 색감이 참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금세 또 잊고 살면 또 잔뜩 컸는지, 와, 시간이 엄청 빠르네요. 자, 자세히 또 작은 아이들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거 보십시오. 없었던 자구들도 잔뜩 나와가지고 화분 안이 풍성하게 꽉 찼어요. 엄청 많이 컸죠, 여러분들. 이거 못 알아보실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이거 보신 분들도 이게 벌써 이렇게 컸다고 하실 만큼 많이 성장한 그런 친구입니다. 짠! 요렇게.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요 친구는 페리도트였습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주인공은 바로 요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요 친구 옆에 있는 이 꽃 염자를 심을 때도 슬쩍 보여줬던 아이인데요. 다들 요 친구는 너무너무 거대해서 기억하고 계시죠? 요 친구도 역시 제가 유튜브를 맡을 때가 아니라 저희 오빠가 유튜브를 맡을 때 분갈이했던 친구인데, 요 친구 분갈이는 그때 저도 함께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요 친구 분갈이 촬영은 제가 맡고 아빠랑 오빠가 분갈이를 했었는데, 요 친구 그때는 칼라 염자였지만 이런 색감이 아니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근데 요 친구가 여러분들 이렇게 샛노란색으로 노란 칼라 염자로 색깔을 굉장히 예쁘게 띄고 있어요. 그래서 요건 정말 짧은 사이에 변화가 엄청나게 눈에 잘 보여서 또 데리고 와 봤거든요. 요 친구 원래는 정말 꽃염자랑 비슷한 초록 색감을 많이 띄워가지고 칼라 염자긴 한데 아직 색감이 많이 안 나왔다라고 아빠가 설명했었거든요. 근데 요게 심고 나서 한 2달 후부턴가 요렇게 엄청나게 예쁜 색감을 내더라고요. 짠! 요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거는 심은 지 지금 딱 6달, 6개월 정도 된 친구인데요. 요 친구 혹시 아빠가 심으실 때 밑에 아이들 가지치기 했던 거 기억하실까요? 밑에 아이들 가지치기 해줘야 한다 해서 가지치기를 해줬더니 밑에 자구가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어요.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특별히 뭔가 약을 더 주거나 영양제 처리를 한 게 아닌데도 자구가 이만큼이나 나왔답니다. 제가 반대편 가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바로 그 반대편인데요. 잘랐던 모든 부분에서요, 정말 귀엽고 앙증맞게도 많은 머리들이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요런 친구들은 꽤 많이 컸잖아요. 짠! 요렇게 잘랐던 아빠 가지치기 해줬던 모든 부위에 요렇게 많은 아이들이 나와가지고 이 친구는 아주 아주 어마어마한 대가족이 되고 있습니다. 요 친구들 또 잔뜩 자라면 또 가지치기 하는 것도 영상으로 다뤄볼게요. 자, 요렇게 이 친구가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지나다닐 때마다 칼라염자 중에서는 이 친구가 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럴 말이 나올 것 같지 않으신가요? 색감 너무 예쁘죠? 요새 이 친구를 보시고 요 노란 칼라염자들을 엄청 찾으시더라고요. 자, 요렇게 끝에 라인은 빨간색 라인으로 물들고 초록색과 노란색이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조화롭고 예쁜 색감이 된답니다. 자, 요거 요렇게. 자, 원래 처음 심을 때는 거의 요 정도의 색이었는데 요 친구들이 다 노랗게 익어서 요렇게 은행나무처럼 예쁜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자, 요 친구 요렇게 해가지고 심은 지 6개월 만에 색감이 완전히 역변한 칼라 염자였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예뻤죠? 자, 요 친구를 또 뒤로 하고 다른 아이 또 보여드리러 바로 가볼게요. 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바로 요 친구인데요, 여러분들. 요 친구는 하도 수형이 특이해서 기억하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요 친구는 여러분들 보석인데요. 자그마치 1년 전에 제가 유튜브에 아마 거의 첫 출연으로 나왔었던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요 친구 보석이라는 친구인데 재배동에서 자라던 친구였어요. 근데 목대로만 자라고 이게 어떻게 커팅하기엔 목대가 아깝고 어떻게 해야 되나 처치가 곤란하다 싶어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아빠한테 심으라고 선물로 드리자 해가지고 냅다 뽑아서 내려왔더니 오빠가 그걸 영상으로 담아냈었던 그 친구랍니다. 그때도 모양이 너무 촛대같이 신기해가지고 다들 자리 한번 잡으면 보여주세요 하는 댓글이 아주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도 데려와 봤습니다. 그때 그 초대 갔던 아이가 굉장히 자리를 잘 잡고 색감도 예쁘게 물들어서 지금은 요런 형태로 자라고 있어요. 보석이 끝에가 빨갛게 물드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보석이랍니다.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아주 잘 물들어가지고 예쁜 상태예요. 짜잔! 물 상태도 너무 좋고 너무너무 건강하게 잘 자리 잡아서 너무너무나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짠! 요렇게 밑에 작았던 자구들도요 꽤 많이 커가지고 이젠 좀 꽤나 풍성해졌어요. 그때 심을 때는 이 가녀린 목대랑 머리 하나씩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멋진 수형으로 자랐답니다. 짜잔! 이렇게 신발분에다가 아빠가 심으셨는데 이 친구들 지금 너무 예뻐요. 다들 이 친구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길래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자, 요렇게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프릴같이 끝에 잎이 이렇게 꼬부라지면서 빨갛게 물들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여러분들? 자, 보석 친구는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이 친구의 근황을 이렇게 한번 또 전해드리네요. 자, 요렇게 해서 이 친구의 근황을 마치고 또 다른 친구의 근황을 알려드리러 지금 바로 가볼게요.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친구는 바로 이 친구 백봉인데요, 여러분들. 이 친구는 아까 보여드렸던 페리도트랑 똑같이 1년 7개월 만에 보여드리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굉장한 사연을 가지고 있는 친구죠. 무려 머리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꽃대에서 자구가 나오기 시작해서 분갈이를 해줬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려 꽃대에서 이만큼의 자구가 나왔다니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분이 너무 작아서 분갈이했던 그 친구가 지금 새로운 분에도 꽉 찰 만큼 잔뜩 커 있어요. 이렇게 머리들이 자구가 정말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지금 살짝 해가 그림자가 지는데 이 친구가 자태가 정말 장난 아니게 예쁘답니다, 여러분들. 자, 옆에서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보면 이렇게 뒤에도 자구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보여드릴 수가 없네. 제가 뒤로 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가 지금 백봉 뒷면인데요. 뒷면에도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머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이는 것만 해도 지금 한 6, 7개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그때 꽃대에서 나왔던 아이들이라 좀 작았던 친구들이 굉장히 잘 자리를 잡아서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뽀샤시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자, 요렇게 와, 해가 뒤에서 비치는데도 이렇게 역광인데도 예쁘게 찍히는 아이는 또 처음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짜잔.
이 친구가 너무너무 오래 큰 것 같아요. 지금 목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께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두께가요, 진짜 약간의 과장을 더해서 제 손목만 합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세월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자, 다시 앞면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이 지주대도 그때 분갈이 해주면서 꽂아놨던 지주대인데 아직도 그대로 있길래 아빠 지주대는 지금도 빼면 안 되나요? 하고 여쭤봤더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까먹었어 그러시더라고요. 하도 바쁘게 살다 보니까 지주대 꽂아놓은 것도 잊고 사고 계셨대요. 자, 요렇게 그때 그 지주대와 함께 엄청난 목대로 성장한 백봉입니다, 여러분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 친구 백봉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주인공이 등장을 해버렸습니다. 영상을 또 열심히 찍다 보니 마지막 친구가 벌써 등장을 해버렸네요. 오늘은 저는 이 친구로 영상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친구는 유헨의 진주죠. 와, 이 친구 영상을 올렸을 때 인기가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친구예요. 이 친구 그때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사랑도 받았는데 너무 예쁘게 컸다, 너무 건강해졌다 싶어가지고 데리고 온 친구거든요. 이 친구 영상을 올렸을 때 이 친구 판매 구매 문의가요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많이 왔었거든요. 매장에서 찾아오는 손님분들도 뉴헨의 진주를 사고 싶다는 분들도 정말 많았었고, 전화로도 택배 판매를 해주시면 안 되냐, 뉴헨의 진주가 너무 가지고 싶다, 이런 연락을 정말 정말 많이 받게 했던 그런 친구예요. 이 친구 합식 영상이 그렇게까지 사랑을 받을 줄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 또 너무 예뻐가지고 새삼 다시 한번 뉴헨의 진주의 인기를 실감하게 되네요. 이 친구도 이제 심은 지 3개월밖에 안 됐는데도 그새 많이 잎이 통통해지고 건강해져가지고 데리고 와봤습니다. 해가 지고 있어서 그림자가 지게 찍히는 게 조금 아쉽네요. 자, 요렇게 보랏빛깔 색감은 뉴헨의 진주가 언제나 원탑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요렇게 색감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잎장 탱탱하고 짱짱하니 정말 지금 건강 상태도 최고입니다. 아까 물을 아빠가 주셨더니 가운데 물이 이슬이 구슬처럼 맺혀 있네요. 이 친구는 분가루가 묻어나는 친구여가지고요. 손으로 만지면 손자국이 나고 방금 보여드렸던 물방울처럼 물을 주면 이렇게 약간 물방울에 분가루가 묻어나게 고이는 특징이 있어요. 짠! 요렇게. 이 친구 그때 심었을 때는 요 앞에 심은 친구들이 조금 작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3개월 사이 커가지고 빈 공간 없이 꽉꽉 잘 채우고 있네요. 제 자리의 역할을 잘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와, 보라색 꽃밭이, 보라색 화단 하나가 생긴 것처럼 너무너무 예쁘죠? 마음의 힐링을 여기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서 보여드리자면 이런 느낌을 띠고 있답니다. 색감 정말 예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이 친구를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 컨텐츠로 옛날 친구들 다시 보여드리는 컨텐츠를 한번 다뤄봤었는데, 전에는 오빠가 여러 번 다뤘었다고 전해 들었었는데 저는 이 컨텐츠가 처음이어서 조금 서툴렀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앞으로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영상미로 더 좋은 퀄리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항상 저희 영상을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항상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많이 많이 사랑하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 안녕!